함께 즐겁게 술을 마시다 보니까 혹은 즐겁게 파티를 하다 보니까 즐겁게 수다를 떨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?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. Look at the time. 시간 좀 보게나. Look at the time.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. 벌써 9시가 넘었네요. 벌써 10시가 넘었네요. 이걸 해보겠습니다. It's already past 9. It's already past 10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Past는 그걸 지나쳐서 라는 말이 되는 거죠. Past, P-A-S-T, 그걸 지나쳤다는 말이 되거든요. 그래서 it's already past 9. 벌써 시간이 이미 9시를 지나쳤네. It's already past 10. 벌써 시간이 10시를 지나쳤네. 이 말이 됩니다. Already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고요. Already, already, already 라고 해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. 벌써, 이미 이런 뜻이 되잖아요. It's already past 9. It's already past 10.